종기야, 요요를 띄우라고. 띄워 요요를. 아니, 줄 위에 올리면 되잖아요.
안 되잖아요!
아,
한 시간 수업으로 과연 얼마나 바뀔까? 유튜브에서 요요 기술을 배운 적...
어, 종기쌤?
네.
웬일로 이렇게 열심히 요요하고 계시죠?
<laughs> 제가 너무 그동안 요요를 안 했나요? 동네에 꼭 그런 현수막 달려있잖아요. 뭐 이제 동네 거리 축제. 그러니까 제가 오다 가다가 봤는데 그게 마침 걸려 있는 거예요. 장기자랑이나 이런 거는 학창시절 이후로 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거 신청하고 공연이 삼 일밖에 안 남았어요. 공연 때 보여줄 기술이 뭐가 있는지 지금 계속 연습을 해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laughs> 기술이 십일 년 전에 멈춰서 <laughs> 새 기술이 없어요.
이제 배워야 될 때가 또 온 것 같네요.
이런 상황 오면 좀 선생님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와줘요 종기쌤을 선생님을 한 분 초빙했습니다. 나와주시죠.
누구, 누구?
선생님!
아, 네, 안녕하세요.
학원 수강생이잖아요.
학원 수강생이야말로 가장 잘 가르치지 않을까, 오히려.
오늘 저한테 기술을 알려줄 이승준 학생은 실제로 요요학원 수강생이에요. 나이는 어린데 많은 요요대회 경험이 있고 이미 선수급 실력까지 가졌어요. 요즘 성장 속도가 많이 빨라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특별 선생님, 도와줘요 종기쌤을 이승준 선생님입니다.
와이제이 열심히 다니고 있는 강습생 이승준이라고 합니다.
아, 일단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학생이에요.
네. 선생님이 저를 가르쳐주고 미션 기술을 성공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승준 선생님께서 종기쌤의 기술을 성공하게끔 만들어 주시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선물 주시는 거예요?
아니죠? 종기쌤이 성공해야 우리 승준 선생님 선물 받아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교복이네요.
네, 학교 끝나고 바로 왔습니다.
자, 오늘은 학생이시니까 요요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는 이십팔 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요새 기술을 좀 많이 못하긴 하나 봐요. 선생님, 그 제가 좀 빨리 끝날 것 같아요, 느낌에. one hand 습득력은 좀 빠른 편이거든요. 오늘 어떤 거 가르쳐 주시려고?
요즘 유행하고 많이 쓰는 기술로 준비했습니다.
저도 뭐 유행, 유, 요즘 유행하는 그런 기술인데? 요즘 유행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 요즘 제가 곧 유행이죠.
아, 미안해요.
제가 곧 유행 아닌가요? <laughs> 요새 유행하는 기술이라고 하니까 한번 보죠. 어떤 건지.
아, 큰일 났다. 빨리 끝날 것 같아요. One hand 습득력은 좀 빠른 편이거든요. 이거, <laughs> 이거 와, 이거 어떡하냐? 이게 제가 배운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노력하면 안 되는 건 없죠.
<laughs> 오늘 꼭 성공해야겠는데요?
네. 와, 이거 큰일 났다.
오늘 알려줄 기술 콤보죠. 난이도가 십 점 중에 몇 점 정도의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나요?
처음 하신다고 하신다면 칠 점, 팔 점 정도.
칠 점 팔 점.
네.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
네.
종기쌤이 성공해야 선물 받아갑니다.
선생님이 어려운 거 하시라고.
야, 지금 저녁 때거든요. 지금 퇴근해야 될 시간인데 이걸 제가 지금 바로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고 해볼 만큼은 해볼 거예요. 근데 이게 저도 멋있는 기술 보면 좀 의욕이 생기거든요. 멋있으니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꼭 성공시킬게요.
빨리 성공하셔야 저희도 퇴근을 빨리 하고 승준쌤도 선물을 받고 모든 게 우리 종기 학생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예, 이거 다시 배우는 기분이네요.
아, 처음에 trapeze를 거시고 그 다음에 휩, 요요를 위로 띄우면서 엄지로 캐치하셔야 돼요.
예. 네.
그 다음에 요요를 한 번 더 위로 올리시면서 오른손 검지에 trapeze.
네. 네.
이 부분이 좀 어려워요.
네. 네.
이렇게 꽉 잡으셔야 돼요. 네, 거기서 네, 맞아요.
이거네요. 예, 예.
그리고 요요는 가만히 있고 줄만 날아가서
아, 와, 이거부터가.
네, 여기, 여기가 좀 어려워요.
아, 시작하자마자 위기예요. 보기에 간단해 보였던 휩 기술이 막상 해보니까 왼손을 써야 돼서 요요를 처음 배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정말 제가 이거 할 수 있을까요?
오른손을 좀 약간 아, 아래로 이렇게 누른다는 느낌이에요.
오른손을 누, 눌러요?
네.
씨. 어, 욕하면 안 되지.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
네.
왼손 엄지를 놔주셔야 돼요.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이거 일단 줄을 좀 바꿔야겠어요. 이, 이걸로는 안 된다. 어.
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초반에 했는데 생각보다 잘하시네요. 역시 한국 챔피언? 이천십육 년 아니신가요?
제일 마지막으로 챔피언 했던 게 이천십육 년 맞아요.
우리 학생에 대한 사전 정보를 충분히 숙지하시고 오신 좋은 선생님이시네요.
아, 원래 알고 있어서 근데. 예, 깔끔하게 한 번에 넣는 게 좀 어려워서.
선생님, 이거 근데 몇 달간 연습했어요? 여기까지?
저도 완전 완벽하게 하는데 거의 한 몇, 한 세네 달, 세 달?
세네, 세네 달 걸리는 걸 지금 알아. <laughs> 원리는 알겠는데
한국 챔피언이시니까. 여기서 엄지 놓음과 동시에 휩. 이거. <laughs>
또 떨어질 때 휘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런, 그런 느낌. 아니, 모양을 잘못하셨으니까 그렇죠. 화낸 거 아닙니다.
저도요.
네. 아, 자, 여기서
선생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십일 년생이요.
십일 년생이요?
네.
제가 십일 년에 코리아가 탤런트 나갔네요.
네, 대단, 대단하시네요. 네.
<laughs> 네, 어느 정도 기술은 파악하신 것 같으니까 연습 시간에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종기 학생님의 오늘 실력은?
좀 치시는데요? 저 처음 배웠을 때보다 좀 더 잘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금방 길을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 확실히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아닌 건가. 한국 챔피언 하셨으니까 이 정도. 양손으로도 잘하시던데, 예, 한 손으로도 잘하시지 않으실까. 화이팅.
약간 줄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 거 드릴까요?
뭐 있어요? 줄?
아니, 줄은 없고 그냥 제가 쓰던 거라도 쓰실래요?
왠지 땀 많을 것 같아요.
땀이요? 뭐 땀은 뭐 누구에나 있으니까 뭐 지금 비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요?
네. 줄이 좀 까매요, 근데. 네. 어? 보셨어요?
못 봤어요. 다, 아, 더러워. <laughs> 요, 요요를 여기서, 여기서 요요를 좀 띄워주세요.
방금 선생님을 노려보신 건 아니죠?
아니요, 그냥 봤어요. Stare, 응시. 응시했어요. 아, 이게 진짜 이, 여기가 감이 안 오네. 이거 막 하다가 짜증나고 그럴 것 같은데 그럴 땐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짜증 났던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계속해가지고 엄마한테 가서 엄마 나 이거 안 돼 했던 것 같은데요. 마마보이는 아니고 엄마 보고 싶더라고요. 힘들 때.
어머님께 영상편지.
정말 공부 안 하더라도 이해해주고 성공해서 맛있는 거 멋있는 거 다 사드릴게요.
어머님은 요요 보는 게 싫다고 하셨어.
좋아하시던데요?
어머님은 요요 보는 게 싫다고. 여기서 계속 막혀요, 지금.
아, 근데, 근데 초반 자세가 굉장히 깔끔해지셨어요. 네, 여기서 이렇게 위로 띄우고 엄지 한번 놔보실래요?
갖고, 네. 네. 네.
그러면 요요가 이렇게 떨어져요.
아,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지금 배우고 있는 콤보 중에서?
체력이 제일 힘듭니다. 눈으로는 다 알겠어. 체력이 제일 힘들어.
요요의 어떤 매력 때문에 이십오 년 넘게 요요를 하고 계시죠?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매달 월세를 내야 되니까 하지. 왜 하겠어요?
아이고.
왜 하겠어요?
<laughs>
매달 월세 내려고 하...
요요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오케이, 보셨나요?
그래서 요요는 어쩌다 시작하게 되셨는지.
예전에 테크노마트에 해외 선수들이 공연을 하러 왔었어요.
음.
요만한 꼬마애가 줄 길이가 자기 키보다 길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막 카운팅을. 그래서 그거 보고 와, 저거다.
어. 어.
그때부터 시작을 했죠.
그 two hand도 그거 보고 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거 보고 two-hand의 재미를 붙이게 되었습니다.
어.
승준쌤은 처음에 요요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방 청소를 하다가 꼬물 요요를 발견했어요. 막 완전 싸구려. 검색도 해보고 해서 기술했는데 어, 재밌는 거예요. 강습을 하러 왔는데 유튜브에서 보던 분이 계셨는데 바로 제 선생님이 되신 거예요.
한국에 수많은 요요 선수들이 있는데 어떤 선수를 특별히 또 좋아하시나요?
아, 저 송성훈 선수요.
아, 특별히 뭐 눈앞에도 있고 선수들이 많은데
저 뒤에 계시는 이제 윤종기 선생님도 좋아하죠.
윤종기.
뒤에 있고 저, 조금 멀리 있고 이런 선수도 많은데 바로 눈앞에 있는 선수도 많고.
박재민 선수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렇군요. 뭐 자꾸 멀리서 찾으시는데 뭐 눈앞에도 있고 많은 선수들이 있는데 특별히 한국에서 좋아하는 선수가 있나요?
네. 저도 선수기 때문에 저도 저의 자신.
적당히 해라.
이민호 선생님 사랑합니다. 줄을 뒤로 튕기면서 뒤로, 뒤로 슬랙을 걸어야 돼요.
네.
잠시만요.
예. 이거겠죠.
이렇게, 어, 네, 여기서 이렇게, 어? 어?
아니, 본인도 안 드시는데 이거를 저한테
<laughs> 아니, 이거 왜?
선생님?
이렇게 하고, 네, 지우시고, 어, 왜 안 되지, 이게?
올리고
<laughs> 잠시만요.
이거 아닌가요, 선생님?
확실히 예전 기술이랑은 좀 어떤 부분이 다른 것 같아요?
예전에는 기술을 하면서 되게 안정감을 느꼈거든요. 근데 지금은 긴장하게 돼요. 난이도도 되게 많이 올랐고요. 그 일반적인 요요 하는 거 그 이상의 감각의 영역, 그게 되게 많이 필요해진 느낌. 예전에는 검지하고 엄지밖에 안 썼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laughs> 내 손가락 이거 다 써야 되잖아요.
오! 오! 마지막에 좀 들뜨지 마시고요. 완벽하게 끝내고 그 다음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 지금 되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선생님.
꼬인 것 같은데.
안 꼬였지롱. 확실히 학원에 자주 와서 그런지 승준쌤은 기술이 잘 되는 포인트를 콕 집어서 알려주시더라고요. 걱정했던 것보다 금방 될 수도 있겠다는 용기가 생겼어요. 여러분도 함께 배울 수 있도록 오늘 승준쌤이 알려준 노하우를 하나도 빠짐없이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계속 선생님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저의 오랜 친구 같은 느낌이 드네요. 나중에 술 한잔해요.
그래, 종기야, 난 콜라로. 아니, 종기야, 요요를 띄우라고. 띄워, 요요를, 요요를 띄워.
하하, 참.
네.
휘프 같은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여기에 팁이 좀 있을까요?
네. 요요를 약간 살짝, 살짝만 이렇게 띄워주시면서 하면은 좀 더 부드럽게 할 수도 있고, 이 부분에서도 살짝 띄우시면서 하면 더 부드럽게 하실 수 있는데, 과하게 띄우기보다는 살짝만, 그냥 아주 살짝만.
아주 살짝만. 아주 살짝 했는데 안 되잖아요.
종기쌤이 이 휘프하고 슬랙 부분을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다른 학생이었으면 여기까지 하고 더 연습을 해서 와라 할 텐데 한국 챔피언 출신이시니까 계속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부드러워지지 않았어요? 아까보다?
네네네. 네, 스타, 스타트가 되게 부드러우세요. 저 처음 할 때는.
부들부들!
맞아 하시죠? 오! 여기서 오! 오! <laughs> 이제 바로 도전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도전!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도전! 화이팅!
응.
아! 도전! 야, 이게 진짜 여기서 항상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아! 아! 어! 아! 어! 아!
아! 아! 아니, 줄 위에 올리면 되잖아요, 선생님. 여기서 줄 위에 이렇게, 이렇게 올리기만 하면 되잖아요, 선생님.
도전! 여긴 세계대회 무대. 일 점이라도 놓치면 예탈이다.
성공하면
World Contest 이천십오 종기
오십.
아, 십오 아니구나.
나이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야! 됐어!
한, 한번 보세요.
나 이거 두 번, 두 번, 나 이거 두 번 못할 것 같은데.
말이 안 되는데? 오.
너 두 번 안 돼, 이게. 두 번 안 돼.
어? 뽀, 뽀로, 뽀로?
뽀록인가?
아니, 그러니까 이걸 한 시간 안에 어떻게 해.
<laughs> 저는 절대 못하실 줄 알았어요. 요즘 기술이다 보니까 좀 더 난이도가 있으실 텐데 어, 이거 진짜 하실 줄 몰랐어요.
보셨어요, 선생님?
이 기술을 알려달라고 도와줄 종기쌤 신청을 하면 잘 알려줄 수 있을 것 같나요?
최대한 잘 알려드리겠지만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
성공하는 학생분들의 그 기뻐하는 모습, 직접 그걸 성공하고 느껴보셨는데 어떠세요?
아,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되게 정말 요요라는 취미 너무 좋다. 단시간에 이렇게 엄청나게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게 있나 싶었어요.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입장이어서 그런 게 잘 없었거든요. 어, 근데 너무 지금 되게 기쁘고 오늘 일들이 좀 많이 힘들긴 했는데 그게 다 진짜 잊혀질 정도로 되게 기뻤어요. 마지막에 끝났을 때. 진짜 기분이 엄청 좋네요, 지금.
이 기술 삼 일 뒤에 있을 무대에서 하실 건가요?
네. 아니요.
아, 뭐야.
<laughs>
<laughs> 아, 뭐야, 선생님. <laughs> 뭐야, 선생님. 아, 쓰셔야죠. 자, 오늘 이렇게 도와줘요 승준쌤 촬영해보았는데요. 종기쌤 어떠셨나요?
정말 이런 명강사님이 없으셨고요. 오랜만에 요요를 배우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저 근데 성공했는데 주실 거 없어요?
연습도 많이 하셨고 머리도 많이 쓰셨으니까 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제가 자그마한 젤리를 준비했습니다.
아이, 아이 안심 일일이.
아이.
아이 안심 일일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그냥 길거리에서 나눠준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아니에요.
좀 실망감이 크신 것 같은데요.
선생님 일단 잘 먹을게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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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드시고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껌 아니죠?
맛있죠? 안, 안 드셔보셨어요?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반대로 종기쌤을 도와줘요를 진행해 봤습니다. 일단 선생님이 오셨는데 그 선생님이 좋아할 만한 선물, 바로 요요를 가져왔습니다.
어,
신제품 롤리를 제가 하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좀 고민되네. 저는 그럼 이거 보라색으로.
좋습니다. 네. 보라색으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진짜 성공 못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가졌던 마인드는 어떻게든 하고 집에 가야겠다. 그러니까 이미 머릿속에 성공했다는 거를 상상하면서 좀 연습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기술이 좀 어렵더라도 이미 됐다고 네, 상상을 하면서 연습을 하면 아마 저보다 더 빨리 성공하실 겁니다. 이 기술은 제가 또 강좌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종기쌤 십 점 만점에 몇 점?
빵점이요. 도와줘요 종기쌤의 선생님으로 나왔던, 뭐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도와줘요 종기쌤을 도와주는, 잠시만요. <laughs> 도와주는 뭐라고 해야 돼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도와줘요 승준쌤의